처음 와봐요.
뮤지컬 보러 갈 거예요.
이미 공연 시작인 것 같아. 맛있겠죠? 술이 허연데 말을 안 해줬네.
이거 얘,
트럼프 보러 가.
어? 뭔가 미래적인 느낌?
여러분, 여기는 브루클린 쪽에 있는 어, 페블비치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제가 이제 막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야경이 되게 예쁜, 사진 찍기 되게 좋은 그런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지도 않고, 오, 되게 <gasps> 예쁘다. 이쪽에도 보여. 아, 왜 명소인지 알겠어요. 어머, 여기부터 그냥 이렇게 쫙. 와, 너무 예쁘다. 바람이 너무 좋네요. 살랑살랑. 여기가 완전 이걸 듯? 액자일 듯? 안으로 들어오니까 야경이 더 많이 보이네. 날이 꼬리꼬리합니다. 어이, 눈이 반을.
뭐 하세요? 뭘 먹는 거죠, 우리 오늘?
아유, 진짜.
많이 먹나 봐, 뭐를 우리. 맞지? 기대돼. 저희 계란 귀엽죠? 어? 어? 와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 맛있어?
음. 맵다.
맵게 했어.
좋아. 완전 맛있어.
좀 어땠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어?
이거?
응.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그래? 다행이다.
너무 맛있지 않아?
응. 엄청 잘한다.
누가 엄청 잘해?
응? 이슬이.
음.
저희 숙소에 있는 루프탑입니다. 육 일 묵었는데 처음 와봐요. 오늘 날씨가 쌀쌀하다. 좋다, 근데 이런 공간이 있는 게.
그치, 그치. 근데 여기가 밤에 보면 얼마나 예쁘겠어.
어, 밤에 오고 싶은데 <laughs> 오늘 밤에 뮤지컬 보거든요?
거의 엄청 수준이겠지. 저기도 다 보이겠네.
아, 그래서 쉽진 않겠습니다.
저기 건너편이거든.
어, 저기 예쁘네.
저기 이제 맨하탄 쪽이라서.
어제 그 페블비치에서 봤던 야경이랑 비슷한 게 보이겠네?
그렇지. 근데 그게 높이에 있는 데서 보이는 거야.
더 멋있겠네? 음, 아쉬운데? 그리고 여기가 입주민들이 좀 사는 시설이다 보니까 그냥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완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 좀 이용을 했어야 됐어. 고기 구워 먹는 것도 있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지만 좋아 보여. 아, 여기 진짜 좋겠다, view가. 이쪽이 멋지네, view가. 빌딩 view. 어, 마지막 날이고 브로드웨이에 왔습니다. 뮤지컬 보러 갈 거예요. 위대한 개츠비. 한 이십 분 전인데 줄이 벌써 엄-, 엄청 길어요. 길어요. 아, 우리 뮤지컬장이랑은 좀 다르네요, 분위기가. 이렇게 막 술 팔고 이러네. 오, 낭만 있어. 그래서 위에 천장이랑 여기 인테리어 자체가 아예 엄청 고풍스럽게 돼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안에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공연이랑. 이런 거 굿즈 파는 거는 뭐 우리랑 똑같이 있는 거고. 오거든, 오?
여긴데?
여기다, 오. 괜찮지, 자리?
어, 너무 좋은데? 생각했던 거보다 훨씬 좋네.
그치? 백삼 달러니까 한 십삼, 십삼만 원 하겠다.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오, 그래도 좀 밑에 쪽 레벨 좌석이거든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닌데 너무 괜찮은데?
아니, 이렇게 공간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게 엄청 좁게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가깝지? 아, 우리나라는 이 정도 길이, 그러니까 뒤에 열까지 오면은 진짜 잘 안 보이잖아.
음, 맞아. 사람들은 이런 거 즐길 때는 되게 그냥 좁게.
어. 그리고 이거 공연 이런 것도 공연 중에는 모르겠지만 전에랑 후랑 이런 거 다 찍어도 되는데 우리는 못 찍게 하거든?
음,
그냥 들어가면 잘 못 찍게 하거든.
음. 아, 다 찍어도 되는데? 너무 대박이다.
아니 여기 분들 막 드레스 입고 오시길래 어, 오늘 뭐 되게 데이트하는 날인가 보다.
음, 예쁘게 오신 분들도 있더라. 근데 여기 공연장이랑 그런 분위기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정장 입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여기는 너무 좋은 게 나는 그냥 이 건물을 들어오는 순간부터 너무 예뻐.
음, 맞아.
그냥 이미 공연 시작인 것 같아.
그 잠실에 그 공연장 있잖아.
아, 어.
뮤지컬장 가봤나?
이름 뭐지 거기? 어, 가봤어, 가봤어.
거기가 여기 모티브로 만든 것 같은데?
아, 그래?
똑같이 생겼던데? 보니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와인 좀 사가자.
좋아. 이런 날은 와인이지. 어, 진짜 재밌었어요.
아, 뉴 가기 전날 뉴욕에 푹 빠져버렸네요.
너무 재밌었어요.
뉴욕 오시면은 뮤지컬부터 보시면은 좋겠네요.
<laughs> 근데 개츠비가 또 뉴욕 약간 그런 배경이라 가지고 옛날에 그래서 더 재밌습니다.
맞아.
여기서 보니까.
어, 너무 재밌었어.
오늘 체크아웃하는 날인데요. 이제 뉴욕에서 떠날 건데 저희 숙소 옆에 엄청 유명한 빵집이 있더라고요. 그 여기 집주인분도 소개를 해주셨던 건데 아직 한 번도 못 가가지고 벌떡 일어나서 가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저 혼자 외출이에요. <laughs> 다행히 막 줄이 길진 않네. 여덟 시 오픈이거든요. 지금 일곱 시 오십 몇 분입니다.
오픈하자마자 거의 세 번째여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어, 두 가지 종류 샀는데 집에 가서 먹어볼게요. 아, 저는 이게 라 아파트먼트라고 생각했는데 프랑스어로 라빠르망이래요. 뜻은 똑같이 아파트먼트인데 신기했어요. 영, 영화도 있던데? 맛있겠죠? 아주 버터 냄새가 진동을 하다, 하더라고요.
햄치즈랑 요거 라즈베리. 블루베리도 씻었어요. 방금 열었는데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 음. 햄이 많은 부위야 지금. 그래서 맛있어.
오히려 이게 더 특이한 것 같아.
음, 그건 좀 먹어보고 토스트 맛있긴 해.
하나에 얼마야?
싸진 않아. 육 달러? 육 점 오?
음, 괜찮네.
지금 거의 원래 있었던 상태 그대로 해놓고 가려. 박삭 박삭 박삭.
근데 너무 좋았다 집.
응.
편하고 행복했다. 뉴욕에서 이런 편안한, 음, 이런 편안한 생활이라니.
맞아. 편안한 뉴욕 여행이었어, 되게.
저기서 밥도 엄청 오빠가 해, 해줘서 해먹었고 침대도 엄청 편하게 쓰고
침대 좋은 건가?
화장실도 넓고 욕조도 있고 빠-, 세탁기도 있고. 쏘니까 오빠 입술 안 발라가지고 입술이 허연데 말을 안 해줬노. 어? 말을 안 해주노.
이거 말할 일이 없어.
어, 갑자기 비가 와요.
아니, 우산을
우산은 가방에 있었습니다. 가자. 머리만 넣고 가자. 근데 방향을 모르는데 오빠가 봐줄 수 있어? 내, 내 거 핸드폰 줄게.
<laughs> 참 당황스럽네.
<laughs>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와? 이런 비는 또 오랜만이고.
저기 지금 스타벅스지?
어? 스타벅스가 있대?
어, 스타벅스를 찾아야 돼.
저기 있네, 뒤에.
뒤에? 아, 오케이. 그러면 이쪽이다. 아,
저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뉴욕을 떠나서 좋은 거야?
아니야, 뉴욕 아쉬워. 저희 오늘 워싱턴 가요. 지금 얘, 어?
트럼프 보러 가요.
오빠는 트럼프 보러 가나 보네? 지금 뉴욕 라과디아 공항이고 한 시 반 정도 비행기입니다. 지금은 열한 시 반 정도 됐을걸요? 아, 비행기 타는 거 이제 좀 지겨워, 그지? 오.
약간 나, 나 무서워.
왜?
죽을 확률이 있으니.
어, 나도 그 생각을 안 하진 않아. 특히나 이렇게 난리치면은 비행기, 그지? 지난번에 그러지 않았나, 약간?
오히려 그런 게 안 죽을지도.
근데 난기류라고 위험한 게 아니랬어.
그래?
또 지연됐어요. 너무 졸려요. 아니, 졸음 참는 것도 일이야. 음, 잘 버틴다.
저는 안 졸린데요?
어, 여기에 배고파가지고 과자 먹고 싶은데 만 원이에요, 과자가. 미친 물가. 워싱턴 디씨에 도착했습니다. 뉴욕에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연착이 됐으나 너무나 가깝기 때문에 아직 다섯 시 조금 넘었습니다. 워싱턴스럽게 저렇게 미국 국기가 있네요.
딱지 파지 말고.
어?
딱지 파지 말고.
딱도 안 봤어.
딱지 팠잖아.
아, 너무 재채기가 날라 그래. 메트로 쪽으로 와가지고 옐로우 라인을 탑니다. 시내로 가려면 우버로 가도 안 비싸대요, 여기는. 그래도 한 이삼십 달러는 해가지고 저희는 메트로 타려고요.
좋다 좋다. 어떻게 여기 앉을까? 오빠 하나씩 앉자. 너무 짐이 많으니까. 어, 무거워. 어깨 아파 죽겠네. 어, 아주 쾌적하고 넓다. 여기도 저희 한강처럼 좀 다리를 건너나 봐요. 엄청 큰 다리가 있고요. 여기 건너서 이제 곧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지하철 느낌이 아니고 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도시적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미래적인 느낌? 그리고 그 결혼식장 중에 드레스 가든이라고 있거든요. 뭔가 거기 느낌이 나네요. 완전 돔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지하철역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인 숙소로 갑니다. 근데 동, 동네가 정말 깨끗하고 예쁘다, 그치?